예, 좋아요. 오늘은 2월 18일. 여기 인도에서 4일차고 바라나시에서 2일차. 여긴 일요일이고 이제 아침밥 먹으러 왔어. 그리고 현재 시간 3시, 4시, 4시 35분. 여기 아침밥 먹으러 왔어. 오늘은 바라나시에서 그 일출 보팅을 해야 되는 날이라서 되게 아침 일찍 일어나네. 4시에 일어나서 4시 반에 밥 먹으러 왔고 5시에 출발한다. 와, 지금 이제 새벽 5시. 5시 밤이 아니라 아침입니다. 새벽 5시에 이제 다시 겐지스강으로 향해서 그래서 보트 탈 것 같아. 5시 반 시내 모습이네. 인도 사람들의 아침은 빠르다. 뚜루루룬 뚜루 뚜루루루 뚜루루루. 강으로 가고 있어. 이번엔 걸어가는 것 같은데 툭툭 안 타고 그냥. 여기를 어제는 자전거 타고 갔잖아. 이 길로 자전거 타고 갔을걸? 지금 아직 6시가 안 됐고 해가 아직 안 뜬 상황인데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가는 이유가 아침에 목욕하러 가는 거래. 아침에 미소기하러, 목욕재계 하러 가는 거래. 사람들이 다. 카레 만드는 식당이래. 아니, 카레 만드는 신전이래. 카레의 신. 샨티, 샨티. 인도답구만. 아침인데 사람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가네. 잠깐 여기서 짜이 먹고 간대, 짜이. 어디가 가게인지 모르겠는데, 컵이거든, 이게. 인도는 다른 사람들의 침이 섞이는 거 싫어해가지고 이걸로 인도인으로, 이걸로 일회용으로 먹는 거야. 그래서 생강을 넣었어. 생강을 짜이에다, 밀크티에다. 맛있네. 진하네. 되게 목 칼칼한데 딱 시원한 맛이야. 컵은 그냥 깨버리래. 하이. <laughs> 깨버리래. 이게 인도 스타일. 여기가 화장실 광장이야. 화장실 광장. 공용 화장실이 있는 곳인데 앞에서 사람들이 이 닦고 있고 나뭇가지로 이 닦고 있고 해서 신기하다. Hey, this is video. Hello.
Namaste, namaste.
Namaste.
I love India. I love India.
Yeah.
Jai Shri Ram.
겐지스 강에 동이 튼다. 와, 동이 터, 겐지스 강에.
동이 튼다. 겐지스강에 지금 배 타러 왔어. 겐지스강에 보팅, 일출 보팅. 일출 보팅.
양쪽에 앉으세요.
와, 배가 크네. 하나도 안 흔들리네. 난 가운데 앉을게. 에이, 겐지스강. 와, 젊은이들 물에 담그는 게 멋있다. 이게 인도인이야.
이 계단 우리 여기서 일출 보고 그 다음에 지금 여기 강변에 우리
겐지스강이다. 우와, 겐지스강에서는 역시 강에 보트를 타야지.
앉아서 사진 찍으세요.
다들 저기 앞에서 목욕을 하고 있나봐 지금.
가게들이 있어요. 낮에는 네,
와, 겐지스강이야.
반지 같은 거 다 있어요.
아니, 와, 사람이 아침에도 많아.
네.
대단하다.
여기 이름 다 갓마다 이름 적어 있어요.
가트가 엄청 멋있어. 성처럼 생겼어.
갓. 바로 옆에 계단 있잖아요. 이쪽에 이제 벽 중간에 이제 벽이 있고 바로 옆에는 계단 다른 갓. 이게 화장대예요? 아니, 화장터 따로 있어요. 화장터 보여드릴 거예요. 그거는 목욕하고 여자들이 옷 갈아입는 거예요. 목욕한 다음에 여자들이 그냥
이제 좀 떨어진 곳의 바라나시의 풍경이네. 이제 좀 사람이 없어졌어.
여기는 원래 옛날에 이쪽에는 빨래터 있었어요.
여기 옛날에 빨래터였대.
예, 근데 지금 이제는 빨래 안 하고 있어요. 그래도 지금 옷 같은 거 묶여놨어요.
이제 빨래 안 한대.
거기 보세요. 거기 안에 빨래하는 옷 같은 거 있어요.
옆에 한국인 배가 있어.
추월한다. 좋았어. 여긴 시바신 사원이래. 시바.
여기 지금 보세요. 학생들이 나와서 요가 하고 있어요. 요가.
학생들이 나와서 요가하고 있는 거래.
몰라.
이게 무슨 물이 떨어지는 걸까? 아, 청소하고 있는 거구나. 겐지스강 물을 퍼가지고 청소하고 있는 것 같아.
여기 화장터예요, 화장터.
아, 화장터.
여기 지금 시체.
화장터다, 화장터. 와, 이게 겐지스 힌두교들의 마지막 장면이야, 이게.
화장하고 있어.
예, 그 <clears throat> 가족들이 다 위에 앉아 있어요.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좋은 곳으로 가시길.
네네, 하고 있어. 지금 불 나오고 있잖아요. 그 나무 안에
아, 가족들 앉아 있잖아요.
개들도 거기 먹어요.
와, 이렇게 화장을 하다니.
예, 개는 아니에요.
참 문화가 달라.
염소예요, 염소. 예, 개는 아니고 염소. 그리고 여기 화장터는 두 군데 있어요.
참 문화가 달라.
여기는 보통 여기서는 전기로 화장해요.
화장터.
전기.
전기 화장터래.
예.
와, 겐지스강. 이야. 저 끝에 부분도 모래 부분에 사람들이 다니는데 저긴 또 옵션인가봐. 강아지랑 산책하네. 저희가 삼도천의 건너편이야, 엄마. 칠흑 같은 묵빛이야, 거의.
Oh my God.
저 유명한 사람이 타고 있었나봐, 배에.
너네 이게 더 많다.
손범수 아나운서하고 TV 여행 프로그램 연대 교수, 연세대 교수.
그렇군요.
앉으세요.
겐지스강에 이제 기도하는 거지.
음,
이걸로 이 꽃을 띄워 보내므로써. 아빠 벌써 띄워 보내네.
엄마는 다 필요 없고 그냥 건강, 오로지 건강해갖고 나눌 수 있고, 아니 나눌 수 있고.
건강. 엄마 힌두교도였어? <laughs> 바이바이. 엄마의 소원. 겐지스강에서 무럭무럭 살아가거라.
가서 저쪽에서 해야 돼요.
물 맛있어? 물 어때? 물 비린내 나?
비닐가 하나도 안
하나도 안 나? 그래?
나?
그래, 깨끗해 보이네.
한꺼번에 안 돼요.
어. 띄우고 소원을 비는 거 맞아. 저렇게 엄마가 띄워놓은 초야. 잘 가고 있어. 아빠 거는 제일 앞에 거 이거.
아빠 건 제일 앞에 거야?
제일 앞에서 먼저 선두를 서고 있어. 아빠도 겐지스강 이 14억? 몇 억이지? 21억? 17억 인구, 인도의 모든 인들의 성소인 겐지스강에서 빌어도 돼, 여기서도.
네. 물이 끈적끈적하니까.
<laughs> 물이 끈적끈적한 것 같아. 맞아, 진짜로. 가라, 세계 평화, 세계 평화. 그렇지, 세계 평화, 겐지스강. 와, 그리고 일출 나왔어. 일출 보팅이라고 했는데 진짜 일출을 보네. 우와, 인도다, 인도. 인도다, 인도. 이 관광객들의 염원과 겐지스강 일출. 이게 바로 겐지스강. 와, 어떻게 해가 이렇게 예쁘게 뜨지, 진짜.
그러니까 너무 예쁘게 뜬다. 시간 지날수록 예쁘다.
달 같아, 해갖고 엄청나다. 와, 빨리 간다, 너무. 말 놓쳤어. 와, 겐지스강의 일출.
안 먹더라고.
진짜 선명하다. 와, 이게 겐지스강의 일출이구나. 멋있네. 새벽 4시 일어난 보람이 있다. 와.
어제도 보냈는데 오늘은 특별나네.
낙타도 있어, 낙타도. 낙타 대기 중.
아, 이게 상장들이
와, 인도의 아침이 시작됩니다.
사막 같아 진짜. 와, 강이 아니라 사막 같아, 사막.
내 냉동이 제일 그랬다 그래서 비행기에서 히말라야 산맥.
와, 이 겐지스강은 보트를 타는 게 진짜 진짜 멋있네. 와, 이게 5,000년 된 수도, 5,000년 된 도시. 우와. 여기는 이제 나무로 태우는 화장터래.
무료로 하는 거예요?
아니요, 돈 받아요. 무료로 하는 거 없어요.
그 나무값이 얼만데요?
나무는 여러 가지 나무로 화장해요.
돈 비싼 사람들, 좋은 사람.
제일 첫 번째는 제일 싼 거는 망고나무. 예, 그리고 두 번째는 나무 조심.
우와, 화장터.
여기서 원래 사진 안 돼요. 좀 몰래 몰래 찍어도 괜찮고.
아, 여기선 사진 안 된대. 몰래 몰래 찍으래. 몰래 몰래.
몰래 몰래.
몰래 몰래.
이런 여기 보시면 여기 화장터, 여기 인도에서 제일 유명한 화장터예요.
여기가 인도에서 제일 유명한 화장터래.
바로 강에 뿌려요?
예, 화장한 다음에 가루 같은 거 다 바로 여기 벌어요. 예, 그리고 여기 나무는 망고나무, 나무 사과, 그리고 향나무 있죠.
와,
향나무.
향나무가 제일 비싸겠구만.
sandalwood라고 불려요. 영어 말로 그 향나무로 해요. 지금 여기는 다 화장터, 나무로 하는 화장터 있고, 지금 불 같은 거 나오잖아요. 불.
네.
연기하고 불, 연기 나오고 불도 나오고 거기서 지금 화장하고 있어요.
뿌린다.
와, 이게 힌두교들의 마지막이구나.
나무로 그렇게 하면 안 돼요. 나무 이렇게 놔두고, 나무 놔두고 그 중간에 시체 넣어요. 그 다음에 시체 위에 또 나무 넣어요. 그 다음에
이건 신전을 이렇게 터를 세우기 위해서 활동한 보는 거고, 여기는 건축을 하기 위해서
겐지스강이구만. 이야. 예, 겐지스강.
잠깐만 앉아주세요.
재밌네. 와, 여기가.
여러 가지 많이
재밌네. 여러 가지 많이 보고. 와, 재밌네. 배를 타야 되네, 여기는. 위에서 보는 거보다는 훨씬 재밌네.
멋있어.
예.
너무 좀 힘들다 근데.
अरे इधर चोट वोट लग जाएगा इधर।
여기 제일 사람 많은 데인데 여기서 대놓고 씻고 빨고 하네. 이야. 도착.
이게 인도구나.
그 사람들이.
나마스테. <laughs> 와, 대단한 사람들 같아. 와. 에, 갸트에서 배 타고 왔어. 와, 재밌네. 아니야, 신경 안 써도 돼. 신경 안 써도 돼. 신경 안 써도 돼. 신경 안 써도 돼. <laughs> 예. 바이, 바라나시 겐지스강. 잘 있어라. 바이바이. 이제 원숭이를 봤어, 원숭이. 하나 물고 가고 있어, 원숭이. 와, 여전히 시끌벅적하구만. 이것도 오고 가고 많이 봤는데 동상 많이 찍고들 가더라고. 뭔지는 모르겠어. 와, 여전히 말똥이야, 똥. 똥이야, 똥. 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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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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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가야 돼요, 가야 돼요, 가야 돼요. 가야 돼요, 가야 돼요, 가야 돼요. 가야 돼요. 난 이 로터리를 건널 때마다 내 안에 시바를 몇 번이라도 참아, 내 안에 시바. 참아, 내 안에 시바. 참아, 내 안에 시바. 아무리 빵빵대도 참는 거야. 아, 개랑 쓰레기랑 쓰레기랑 개인가, 개가 쓰레기인가. 가자. 버스가 천국이야.
이제 일출도 받고 겐지스강 화장터 같은 거 다 받고, 예, 이제 바라나시 일정 우리 다 했어요.
바이바이 바라나시. 아, 여기는 시끄러워서 그래서 더 기억에 남을 것 같아. 매력적인 곳이야 진짜.
일정 보시면 하나씩 하나씩 다 했습니다.
어떻게 이런 도시가 있을 수 있지? 매력적이야 진짜.
이제 요가만.
여기는 이제 쇼핑 겸 요가, 쇼핑 겸 요가하러 왔어. 큰 건물이 있네, 바라나시에도. 이게 똥 말려두는 거네, 똥. 똥 말려서 이제 태울라고. 연료로 쓸라고. 실크하우스야, 실크하우스. 실크 옷 파는 데인데 쇼핑은 그냥 조금만 하고 요가 한대, 요가. 여기가 이제 요가하는 곳이래, 요가. 요가. 요가.
요가 대충 하고 이제 카주라호로 가야 된다. 오메, 큰일 났다.
하나씩 나눠줄게, 나눠줄게.
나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꼬리 흔들고 왔다 왔다 왔다.
또 온다.
오메, 또 왔어. 엄마 다 불러왔어. 애들 다 불러왔어. 큰일 났다 엄마 이제. 난 몰라 몰라 몰라. 엄마 네 마리가 아니라 다섯 마리야, 다섯 마리, 다섯 마리. 워메, 여섯 마리, 여섯 마리, 여섯 마리. 일가족이야, 일가족. 다 왔어, 일가족 다 왔어. 워메.
1400 하는데.
송아지가 깨끗해. 얘는 관리하고 있나봐.
1500 가고.
이제 카주라호로 간다. 여기서 바라나시에서 카주라호까지 그냥 버스 타고 한 8시간 걸린대. 그런데 중간에 쉬어서 쉬었다 쉬었다 가서 한 9시간 걸리나봐. 현재 시각 9시니까 도착하면 5시, 늦으면 6시 좀 될 것 같네.